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총을 발사할 때의 총구화염, 피격 effect와 사운드까지 간단하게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퀵 슬롯에 있는 총을 사용했을 때 생기는 버그를 수정하고 사용하면 장비 슬롯에 장착되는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레벨을 실행해서 아이템을 장착한 채로 아이템 사용 키를 계속 누르면 레벨의 라이플이 계속 배치됩니다. 이 부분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실행을 종료하고 BP 플레이어 캐릭터 빈센트 파일을 엽니다. Use Item 함수로 들어갑니다. Weapon과 consumable을 분기하는 스위치 노드로 이동합니다. Is Armed Rifle 변수를 배치합니다. 핀을 끌어 branch 노드를 만듭니다. 아래에서 실행 핀을 끌어 연결합니다. 변수에서 핀을 끌어 Not Boolean 노드를 만들고 연결합니다. 이제 라이플이 장착되어 있을 때는 아이템이 더 이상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플레이어 컨트롤러 변수를 끌어 배치합니다. 핀을 끌어 플레이어 HUD를 가져옵니다. 핀을 끌어 item name을 가져옵니다. 핀을 끌어 set text 노드를 만듭니다. 왼쪽으로 이동해 브레이크 노드를 선택합니다. 오른쪽에서 item name과 item image에 체크합니다. Item name에서 우클릭하여 새로운 변수를 만듭니다. 위쪽으로 이동합니다. 실행핀을 연결합니다. Item image 핀에서 우클릭하여 새로운 변수를 만듭니다. 핀들을 연결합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item name 변수를 끌어 배치합니다.
핀을 연결합니다. 왼쪽 노드들을 복사하여 오른쪽에 붙여넣습니다. Item Name 노드는 제거합니다. 핀을 끌어 아이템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핀을 끌어 Set Brush from Texture 노드를 만듭니다. 아이템 이미지 변수를 끌어 배치합니다. 핀을 연결합니다. 플레이어 HUD의 아이템 이미지 핀을 끌어 Set Color and Opacity 노드를 만듭니다. 핀을 연결합니다. 색상은 하얀색으로 합니다. 장비 칸에 아이템이 들어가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왼쪽으로 이동해서 Break S Slot 노드를 선택합니다. Item Name 핀에서 우클릭하여 새로운 변수를 만듭니다. 변수의 이름은 Item Name in Quick Slot으로 합니다. Amount 핀에서 우클릭하여 새로운 변수를 만듭니다. 핀들을 연결합니다. 변수 이름은 Amount in Quick Slot으로 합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다시 이동합니다. Use Consumable Item 함수를 끌어 배치합니다. 실행 핀을 연결합니다. 원래 소모품 아이템을 사용하는 기능으로 만든 함수이지만 잘 만들어놔서 모든 아이템에 적용 가능한 함수입니다. 새로 만들었던 변수들을 끌어 배치합니다. 라이플은 아이템 stack size가 1 이기 때문에 사용하면 바로 개수가 0으로 되어 퀵슬롯이 비게 됩니다.
이제 아래로 내려가서 Update Inventory와 Update Quick Slot을 복사하여 위쪽에 붙여넣습니다. 컴파일하고 저장합니다. 라이플을 장착하면 inventory와 퀵슬롯에서 라이플이 사라지고 장비 칸에 라이플이 위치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총기 사용 시 오류와 장비 칸에 장착하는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